심장이 보내는 위험 경고 5가지. 첫 번째, 갑작스러운 숨참. 평소와 다르게 숨이 턱 막히고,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찬다면, 심장이 피를 제대로 못 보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두 번째, 왼쪽 가슴이 조여오는 통증, 돌처럼 눌리는 느낌 등, 팔, 턱까지 퍼지면 더 위험합니다. 이건 전형적인 협심증 신호예요. 세 번째, 이유 없는 극심한 피로감. 잠을 잘 자도 하루 종일 몸이 무겁고, 일상생활도 힘들다면, 심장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심장이 쿵하고 덜컥거리는 불규칙한 박동 부정맥은 돌연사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. 특히 어지럼증이 함께 오면 즉시 병원 가야 합니다. 다섯 번째 갑작스레 차가운 땀, 특별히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식은땀이 줄줄 흐른다면 심장 혈류가 급격히 떨어진 위험신호입니다. 심장질환은 초기 신호만 잘 잡아도 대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. 오늘 들은 다섯 가지 하나라도 있다면 바로 검진 받아보세요.